Possibility of getting that treasured sixth spot that we have a three-way shootout for and to cut their way across.
They are.
Yes, focus on towards the hatch, focus on the swing here and pull back, but
It just feels like maybe they're playing a little bit too timid, almost. You know, you're allowing you. I'm so confused. Did he tell anyone he was doing that?
I don't know.
He just hot dropped by himself and everyone's still upstairs.
Oh!
Like,
1층 대기. 지하가 거점일 때 방어팀이 1층 대기에서 해치를 열고 공격팀을 방해했죠. 여기 왼쪽에 강화벽 하나 하고 밑에 발작을 해서 이 창문으로 들어오는 공격팀 상대로 여기 앉아서 이렇게 견제하면서 시간을 많이 태웠어요. 또한 이 뒤에 엘리베이터 해치도 열고 방어팀이 한 명 지키면서 서로 같이 도와주는 각을 가져가기도 했어요. 여기도 이렇게 엘리베이터 해치를 열고 들어오는 공격팀 상대로 드론도 태우고 시간도 끌면서 방해를 했고, 시간을 어느 정도 태우고 나서 저기 대기 해치도 그렇고 엘베 해치도 그렇고 이렇게 안전하게 복귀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하에 있는 인원도 여기 중계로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같이 견제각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같이 견제각을 만들어주면 공격팀은 더 힘들게 내려올 수밖에 없겠죠. 친구들과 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the sheer amount of util it's kind of set up in their way, and oh no, they've lost the nuke though, Emmy. Cyber, no impact. 1 in 6 for the half, not great for his standards.
Yeah, I was going to, like, you know, we've, as I said, KDS had a great half, but we're missing players like Cyber who have before defined entire games, entire series. 5-4, a minute.
2층 대표 이사실. 여기서 방어팀이 방어할 때 보통 왼쪽 벽을 강화하고 오른쪽을 이렇게 눈작으로 뚫어주죠. 하지만 요즘에서는 옷장에 C4 인원이 들어가서 이 벽 위로 구멍을 뚫고 C4를 이렇게 던져서 의자 뒤에 설치하려고 하는 공격팀을 견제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 여기 있는 벽으로 안에 있는 옷장을 볼 수 있어서 C4 던지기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이쪽 오른쪽 벽을 강화했습니다. 이렇게 강화하고 위쪽을 열어주면 옷장에서 여기 상단 부분을 열고 이쪽으로 C4를 넘길 수가 있어요. 옷장에 여기 강화벽에 붙어서 이 강화벽 위 열린 곳으로 이렇게 딱 던지면 이쪽에서 견제하던 공격팀을 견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열고 강화하면 공격팀이 여기서 들어와서 이렇게 설치할 때 C4를 던지면 좋고, 이 벽을 열거나 여기 이게 소리가 들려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들릴 때 C4를 던져서 견제해도 좋겠죠.
In an even half here. Technically, this is BD's weaker half. It's not quite the ludicrous stats that we see, like NIP.
영상에서 공격팀이 이쪽으로 드론을 던졌어요. 여기 ATM 공간이라고 하죠. ATM이 있어서 ATM 공간에서 이게 드론을 보면은 이렇게 튕기지 않게 사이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드론이 이 공간에 올라오게 돼서 굉장히 좋은 각으로 방어팀을 볼 수 있겠죠. 다른 기둥도 똑같은 모양처럼 보이지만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던졌을 때 드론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한 30번 던지면 한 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좁아서 드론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좁아서 어렵고, 딱 여기 요 캐비넷 위에 있는 요 기둥만 딱 공간이 넓게 있어서 드론 들어가기가 좋아요.
Handle themselves out. Is it steady approach here? They're waiting for somebody to try and drift down main stairs. Machina isn't a million miles away. They have been the star.
To deny access to players swinging in through the windows, and now Cyber's going to get to work. <laughs> Oh, rare!
1층 직원실 영상에서 벅이 여기 책상에 숨어서 견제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앵글이 나오죠. 이후에 벅은 여기 벽 위를 열고 천장 vertical을 진행했어요. 천장을 열고 옷장에 숨어있는 방어팀을 견제했죠. 여기 공격팀이 이렇게 들어가서 설치를 할 때 옷장에 있는 방어팀이 견제를 많이 하죠. 밑에서 vertical 하고 여기에 숨어서 뭐 C4를 던지든 총을 쏘는 방어팀을 견제했어요.
I worry.
<laughs> Yeah, it's... I mean, further and further away. They've got rid of, obviously, the principal sort of hard breacher. They've got two pockets left on Vidaking, but now if you're looking at basement and you're looking at what's been taken away, you
지하가 거점일 때 공격팀은 보통 vertical 오퍼를 들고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은행 지하는 버티컬이 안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요즘 메타도 그렇고 은행 지하로 가기 전에 우리가 만나는 로머가 굉장히 많습니다. 로머가 1층을 지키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영상에서는 람이라던가 다른 이제 버티컬 오퍼로 2층을 공사하고 1층에 있는 로머를 밀어내는 전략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도 지하 공격할 때 버티컬 오퍼 하나 정도는 가져가서 1층에 로머들이 있다면 버티컬로 밀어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버티컬 자리 몇 개만 좀 알아보죠. 2층 주식에서 나가는 문 아래쪽 열어주고, 여기 있는 철판이 가로로 돼 있어서 밑에 있는 방어팀이 잘 보이진 않겠지만 아까 처음에 우리가 얘기했던 방어팀이 여기서 버티고 있다면은 그나마 견제가 가능하죠. 문으로 돌아다니는 방어팀도 뭐 다리나 발목 정도 피해를 주면서 밀어낼 수 있겠죠. 뭐 당연히 옷장 해치를 열어주면은 밑에 있는 방어팀 견제하기 굉장히 좋고, 로머가 1층 뭐 기보나 창구 요 아래층에 이렇게 있다면은 여기 벽 아래, 그리고 여기 벽 아래를 열어주면 창문으로 나갈 때 견제하기 좋고 문으로 나갈 때 견제하기 좋겠죠. 그리고 기보에 있다고 하면은 뭐 여러 군데 버티컬 해서 밀어내면 좋겠죠.